약을 자주 드시는 경우에는 뭐 약을 맨날 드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러면은 그 약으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부작용들이 있죠. 예를 들면은 혈관 수축제가 들어가 있는 약이라면은 이런 이제 말초혈관들이 수축을 많이 해갖고 심한 경우에는 이런 데가 되게 시꺼매지고 좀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하얘지고 굉장히 창백해지고 이런 경우도 있고, 이제 타이레놀 계열, 아세트아미노펜 계열의 약을 갖다 많이 드시는 경우, 하루에 뭐 한 대여섯 알씩 매일 드신다 그러면은 간 손상 올 수도 있죠. 예, 그리고 NSAID 계열 그런 약들, 뭐 아스피린 계열 이런 약들은 이제 콩팥 같은 것도 망가질 수 있고요. 안녕하세요. 건강한 요일의 앨리스 건강백다방 일산백병원 신경과 박홍균입니다.
네, 교수님, 이번에는 두통 진통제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두통약 아무거나 복용해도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효과 볼 수 있습니다. 아무거나 복용해도. 근데 단 조건은 그 나한테 맞는 약들이 있어요. 그래서 성분이 맞을 수도 있고 용량이 맞을 수도 있고, 그런데 나한테 맞는 두통약이라 그러면은 빨리 먹었을 때, 최대한 빠른 두통이 생기고 나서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복용을 했을 때 최대한 빨리 없어지는, 그리고 그게 지속이 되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먹었는데 한 30분 내에서 1시간 내에, 30분에서 1시간 내에 좋아지고, 그 다음에 그 두통이 좋아진 상태로 쭉 이어지고 한 24시간 내에 재발 없고, 그러면은 그 두통약은 잘 맞는 약이죠. 그런 약이라면 아무거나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단 조건이 있는데, 그 조건이 두통이 자주 있으면은 안 돼요. 자주 있으면은, 그러니까 한 달에 뭐 한 15번, 20번씩 있다 그러면 아플 때마다 약을 먹어서 딱딱 괜찮아진다 그러면은 이게 만성화될 가능성이 되게 많아집니다. 그래서 그 약이 아무리 맞다 하더라도 예방치료를 해서 그 약을 조금 끊어주고 다시 시작할 수 있게 좀 도와드리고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두통약 복용법을 보면 긴장성 두통이랑 편두통, 군발성 두통 이렇게 용법이 다 달라요. 이건 어떻게 나뉘는 거예요?
꼭 용법이 다르진 않고요. 그 원발두통, 그 말씀하셨던 그 세 가지 두통, 뭐 기타 여러 가지도 있긴 하지만 그 일반적으로 그 세 가지 두통이라면 두통이 시작됐을 때 최대한 빨리 드시는 게 내가 편한 길이 됩니다. 급성기 한 번 한 번에 대해서는. 편두통은 당연히 그렇고, 군발두통은 뭐 조금 이 범위가 좀 다르긴 하지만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굉장히 심하게 아프거든요. 편두통은 아픈 거 축에도 안 낄 정도로 굉장히 심하게 아프거든요. 근데 약을 빨리 안 먹는다면 그러면은 그 아플 거 다 아프고 끝나죠.
약발이 듣기 시작하는데 한 30분은 걸리거든요. 15분에서 빨라도 15분, 30분 정도 걸리는데 1시간 참았다가 너무 아파갖고선 약을 먹는다? 그럼 약발 떨어질 때쯤이니까 어차피 약 먹어도 소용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는 군발 두통은 그렇게 빨리 드셔야 되는 거고, 편두통도 빨리 드셔야 돼요. 편두통도 똑같은 게 우리가 케이크에 초 하나 불 끌 때 그냥 후 불어서 끄잖아요. 근데 10개면은 좀 힘 써야 되죠. 100개면 정말 힘 써야 되죠. 1000개면 못 끄죠. 10명 같이 와서 막 끄고 이래야 될, 그래도 못 끌 수도 있고, 소화기를 써야 될 수도 있고, 그 전에 빨리 끌 수 있으면 좋겠죠. 그러니까는 약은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그치만은 과용을 하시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적절한 타이밍이랑 적절한 용량, 그다음에 적절한 횟수가 필요한데, 그거를 나 혼자서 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도움을 좀 받으시는 것이 좀 편하실 겁니다.
그 두통 일지라는 걸 쓰라고 권유하셨잖아요. 두통 일지를 작성하는 이유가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 두통일기를 쓰는 게 중요한 이유는 내 두통이 어떤 건지를 아는 거가 제일, 그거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두통이 어떤 두통을 갖고 있고가 거기서부터 시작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는 내가 편두통이라고 알고 있고 진단을 받았는데 알고 보니까 군발두통인 경우도 있거든요. 일지를 쓰다 보니까. 아니면 반대인 경우도 있고, 나는 당연히 긴장형 두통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편두통인 경우도 있고, 그래서 내 두통이 어떤 건지를 알게 되는 거가 첫 번째 단계고, 두 번째는 유발 요인들을 조금이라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뭐 내가 피할 수 없는 유발 요인들이라면 어쩔 수 없지만 내가 피할 수 있는 유발 요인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두통일기를 쓰시라고 할 때 일기도 쓰고 두통일기도 쓰시라 그래요. 두통일기는 내가 두통이 있을 때만 쓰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생활했는지를 모르게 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일기를 같이 써서 내가 뭘 먹었고 몇 시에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이렇게 쭉 적어보다 보면은 두통이 언제 언제 생겼고 그런 걸 갖다 매칭을 해보다 보면은 데이터가 쌓이거든요. 그러면은 내가 두통이 어떤 시점에서 있으니까, 스트레스 하나만 받으면 나는 항상 생긴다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스트레스만 있는 게 아니고 어제 이제 잠을 잘 못 잤고 늦잠을 잤고 그 다음에 아침에 커피 못 먹었고 와서 늦었으니까 한 소리 듣고 스트레스 받아갖고선 모니터에서 열심히 일하고서는 막 폭식하고 그게 쌓여서 된 거거든요. 실제로 난 스트레스만 받아서 생긴 게 아닌 거인 경우도 있죠. 그런 여러 가지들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쌓여서 두통을 결국엔 일으킨 건데 실제로는 어떤 한 가지 뭐 폭식한 거, 굶었던 거, 혹은 늦잠 잤던 거 이런 거를 약간은 탓하게 될 수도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죠.
그 만성 두통이 없었던 젊은 사람들이 방치하고 막 있다가 그게 나중에 이제 만성 두통으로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좀 주의해야 할까요?
두통 일수가 많은 분들이 만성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성화되는 요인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건 뭐 연구마다 좀 다르고 뭐 얘기도 다르고 한데, 이게 과체중인 경우에도 그럴 수 있고, 뭐 체중 변화가 심한 경우 이럴 때도 만성화될 수도 있고요. 남자보다는 여자가 만성화되는 경우가 좀 더 많다고 되어 있고, 그 요인들은 근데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두통 일수가 많은 거, 그 다음에 두통약을 많이 드시는 거, 그 다음에 두통을 앓는 시간이 오래되는 거, 옛날부터 오래 앓았던 거, 이런 것들이 다 만성화될 수 있는 그런 요인들, 위험 요인들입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서 두 가지가 약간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두통 일수가 많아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두통약을 먹어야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두통약을 또 많이 먹으면 이게 또 만성으로 갈 수 있어요.
맞아요.
네, 어느 쪽에 무게를 둬야 될까요?
그거가 되게 헷갈리는 건데, 굉장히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아플 때는 약을 빨리 드셔야 돼요. 원래는 편두통이 가만 냅두면은 4시간 이상 가고 길게 가면은 일반적으로는 72시간 안에 끝나거든요. 만 3일을 아프고 끝나는 건데, 그거를 가만 냅뒀을 때는 이 날짜 수가 많으면은 약을 계속 먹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약은 먹지 말라고 하는 그 limit이 있거든요. 뭐 일반적인 진통제들은 한 15일 정도, 그 다음에 편두통 전문 치료제라든지 마약성 진통제 이런 것들은 한 달에 열흘 정도 이상을 먹으면은 그게 몇 개월 쭉 먹다 보면 그게 약물 과용 두통이 되거든요. 약이 빠지면서 생기는 두통이 또 생겨요. 그럼 진짜 치료하기 힘듭니다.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하는 게 예방치료. 그래서 예방치료를 통해서 그 두통이 일어나는 날짜 수를 줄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한 12번 아프던 거를 예방치료를 통해서 한 9번, 8번 정도만 아프게 하면은, 그러면은 약을 12번 안 먹을 수 있죠. 8번 먹을 수 있고 그것보다 더 적게 먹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예방치료가 같이 들어가는 것이 만성두통에서는 치료하는데 좀 더 환자들이 좀 더 쉽습니다. 건강한 요일의 앨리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